왜냐면 문제 D를 푸는 방법이 대회 종료 5분 전에 생각났기 때문에. 아, 그냥 돌리면 되는 걸 갖다가 뭐 그렇게 어렵게 생각했는지 모르겠지만 뭐 오늘도 A부터 D까지 한번 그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죠. A번은 그 marketing scheme이란 문제인데 이거는 A번 치고는 상당히 까다로운 편이었어요. 여기서 그 어떤 그 pet shop에서 캔을 파는데 그 캔을 팔 때 A개씩 묶어서 판대요. 그러니까 뭐 5개씩 묶어서 판다 이런 식으로 A개씩 묶어서 판대요. 근데 여기서 사는 사람들은 어떤 전략을 가지고 삽니다. 그 전략이 뭐냐? 일단은 그 묶어서 살 수 있는 만큼을 사요. 그러고 나서 그 묶어서 사고 남은 만큼을 하나하나 사는 거죠. 그런 전략으로 이렇게 캔을 산다고 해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뭐 캔이 한 번에 9개씩, 우리가 캔을 뭐 한 번에 5개씩 파는데 그 9개를 사려고 한다. 그러면 5 곱하기 1을 하나 사고 그리고 나서 1, 1, 1, 1 이렇게 나누어서 4개 산다는 거죠. 이런 식의 전략을 취한다고 해요, 살 때. 근데 여기서 그 고객들은 그 정확히 X캔을 사는 경우도 생기는데, 근데 여기서 만약에 그 A캔, X개를 사려고 할 때 그 X mod A, 그러니까 팔려고 하는, 그러니까 묶어서 살 수 있는 걸 다 사고 나서 남은 게 그 묶음 판매하는 거의 개수의 절반 이상일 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 5개씩 묶어서 판다 그러면 만약에 이렇게 5개를 사고 나서 4개를 사느니 그냥 5개 곱하기 하나를 더 산다는 거죠. 이렇게. 그러니까 이 묶음의 절반 이상 2.5죠. 그러니까 3 이상인 3개 이상을 3개 이상 이렇게 묶어서 사고 나서 3개 이상이 남으면 그 여기서 더 산다는, 그냥 하나씩 사지 않고 이렇게 묶어서 산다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그 원하는 게 뭐냐면 고객들이 가능하면 다 묶어서 사게 하고 싶대요. 그러니까 그 L이랑 R이라는 구간이 존재해요. 그러니까 L개 고객들이 여기서 L개에서 R개 사이에 캔을 산다고 해요. 이때 우리는 여기서 어떤 A, 그러니까 어떤 적절한 A를 잡아서 그 A개씩 묶어서 팔 때 이게 이 사람들이 전부 하나씩 나눠서 사는 게 아니라 하나 이렇게 묶음으로만 사도록, 그러니까 항상 A를, 그러니까 X를 A로 나눈 나머지가 2분의 A가 되도록, 그러니까 이 식이 항상 성립하도록 하는 A가 존재하느냐에 대한 문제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 A를 어떻게 잡아야 가능하면 이 구간을 크게 잡을 수 있을까를 생각해야 되는데, 우린 어떤 L이랑 R이라는 구간을 잡아가지고 그 안에 있는 승객들을 전부 이렇게 2분의 A 이상이 되도록 묶고 싶은 거죠. 그러면 우리는 그 어떤 A를 어떻게 잡으면 좋을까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면 우리는 A를 일단 2분의 A 이상 이하가 되도록 나머지가 2분의 A 이하인 구간 안에 다 들어오도록 잡고 싶어요. 그러면은 우리는 A를 뭐 그러면 우리는 어떤 A에 대한 구간이 이렇게 절반은 안 사고, 아니, 절반은 사고 절반은 묶어 사고 절반은 나눠서 사고 절반은 묶어서 사고 이런 구간들이 그 연속으로 나타날 거예요. 그리고 이게 A겠죠. 그럼 우리는 이거를 A를 가능하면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오래 지속 이 묶어서만 사는 구간이 더 크게 잡히도록 하고 싶어요. 그럼 우리는 가능하면 여기서 여기가 2분의 A가 되면 이상적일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 우리는 여기를 2분의 A로 잡습니다. 왜냐면 이거보다 더 큰 A를 잡아봐야, 만약에 2분의 A를 잡으면 여기까지가 X고 여기서부터 거의 이만큼 크기 동안 그 묶어서 사는 구간이 나오죠. 근데 A가 이거보다 작으면 이렇게 반복된단 말이에요. 근데 반복되는 구간 하나하나가 여기서의 그 구간 크기보다 작습니다. 그리고 예, 그래서 여기서부터 시작하도록 하려면 그 처음 시작하는 부분 L이 2분의 A에 걸치도록 잡는 게 좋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 어떤 L에 대해 L이 있을 때 2분의 A를 적절하게 잡아요. 그러면 그 A는 2L이 되겠죠. A는 2L로 잡으면 우리는 그 우리가 원하는 그 이렇게 구간을 잡을 수 있어요. 그러면 우리는 여기 R이 있잖아요. 우리가 잡은 그 어떤 A 구간에 대해서 R까지 절반 이상, 나머지가 절반 이상인 게 성립하는지를 체크를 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여기서 3, 3, 4를 넣죠. 그럼 3, 4를 넣으면 우리는 L이 3이고 R이 4, 4니까 3, 4니까 우리는 6을 잡아요. 6을 잡으면 우리는 3부터 여기 5까지 커버할 수 있는 거죠. 6은 커버 못해요. 왜냐면 6은 그 정확히 딱 그만큼만 사니까. 그러니까 3, 4, 5에서 사람들이 그 묶음 판매로 사게 되겠죠. 이런 전략에 대한 문제인데 여기서 이런 식으로 그 어떤 적당한 L, 최적의 L을 잡는 게 그 이 문제의 중요한 그 부분이 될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 적절한 A를 그 이렇게 2L로 잡아놓고 거기서부터 R까지 다 커버할 수 있냐. 그러니까 R이 2L보다 작아야, R이 그 A보다 작아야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2L보다 작아야 돼요. 그러면 결과적으로 우리는 이 문제를 푸는 식은 2L이 R보다 작다. 이게 그 이 문제를 푸는 식입니다. 뭐 물론 이 과정에서 뭐 A가 나오고 뭐 그런 걸로 인해서 좀 더 식이 복잡해지기도 하지만 결과적으로 이렇게 돼요. 그것들 다 정리하면 이렇게 돼요. 그래서 이게 첫 번째 문제였고요. 그리고 두 번째 문제로 넘어가 보죠. 두 번째 문제는 reverse binary strings인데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우리는 어떤 binary string 0이랑 1로 되어 있는 string이 주어져요. 그 binary string을 alternating 한 형태로 바꾸고 싶대요. alternating이란 게 뭐냐? 0101 0101 아니면 1010 1010을 alternating이라 그래요. 그래서 이런 alternating으로 바꾸는데 우리는 어떤 작업을 할 수 있냐면 어떤 특정한 구간을 잡아서 어우, 많이 풀었더라.
특정한 구간을 잡아서 그 구간에 있는 비트를 전부 뒤집는데요. 그러니까 0은 1로, 1은 0으로 그런 식으로 뒤집는 연산을 할 수 있어요. 그 연산을 해서 이 string을 alternating으로 만들기 위한 최소 변환 횟수가 몇 번이냐를 출력하는 게 이 문제인데요. 근데 alternating이라 그러면 이게 10, 10, 10이라 그러면 굉장히 쉽지 않죠. 그러니까 뭔 소린지 모르겠죠. 그러니까 1 0 1 0 1 0 1 0이나 아니면 0 1 0 1 0 1 0 1로 만들려고 해요. 근데 이걸 생각해 보면은 우리는 결국은 홀수 자리는 1 0 1 0으로 만드는 경우에는 홀수 자리는 1로 만들고 짝수 자리는 0으로 만들고, 뭐 반대로 0 1 0 1로 만드는 경우에는 홀수 번째 자리는 0으로 만들고 짝수 번째 자리는 1로 만들고. F번 너무 늦게 떠올렸다고? 떠올렸다고? 나는 늦게 떠올린 게 D번이라서 문제인데. <laughs> 네, 뭐 이런 식으로 홀수 번째 자리랑 짝수 번째 자리에 뭘 넣어야 되는지가 이렇게 딱딱 정해져 있죠. 그 각각의 alternating 한 두 가지 패턴에 대해서 alternating이라는 게 두 가지밖에 없다는 거에 주목을 해야 돼요. 그러면 우리는 이거를 기존의 1010으로 된 string을 이거랑 일치하는 거를 A라고 하고 이거랑 일치하는 걸 B라고 해봅시다. 그러니까 1010이랑 그 구분을 두기 위해서 이렇게 A, B로 두는 거예요. 그러면 뭐 우리는 이 string이 A, A, B, B, A, B, A 뭐 이런 식으로 바뀌게 될 거예요. 그럼 우리는 이거를 어떤 특정한 구간을 잡아서 그거를 전부 A로 바꾸거나, 아 그러니까 A를 B로 바꾸거나 B를 A로 바꾸거나 하는 연산을 해서 이거를 전부 A나 전부 B로 바꾸는 게 우리의 목적이 되는 거죠. 그러면 우리는 이 그걸 연산, 그 연산을 하는데 얼마나 시간이 걸릴까에 대해 생각해 볼 수가 있어요. 우리는 이렇게 A랑 B가 교차돼서 나오는 구간의 개수가 몇 개인지를 이렇게 셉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죠. 그럼 우리는 여기서 적게 등장하는 것들을 전부 많이 등장한 쪽으로 바꿔버리는 게 아마도 최적의 방법일 거예요. 그러니까 이 B를 전부 A로 바꾸려면 우리는 여기서 한번 뒤집으면 되겠고 여기서 한번 뒤집으면 됩니다. 이렇게 연속적으로 등장하는 구간이 몇 개나 등장하는지를 세서 그 등장한 구간의 개수를 뭐 x라고 할 때 그걸 2로 나눠서 출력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적게 등장한 구간들을 출력하는 거죠. 근데 여기서 만약에 우리는 이렇게 두 개 잡거나 아니면 세 개 잡아서도 할 수 있잖아요. 이 구간들을. 근데 어떻게 잡아도 이 A랑 B가 다 그 교차해서 나타나는 것들의 크기를, 그러니까 그 횟수를 두 번까지만 줄일 수 있어요. 한 번 뒤집을 때마다. 그래서 우린 어떤 특정 구간을 뒤집는 작업을 2분의 x번 해야 됩니다. 그렇게 해서 출력을 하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해결할 수 있고요. 그 다음으로 C번인데요. C번은 DP 문제거든요. 일단은 그 어떤 정수 시간에 대해서 일단 그 몇 개의 요리가 있어요. 몇 개의 요리가 있고 전부 오븐에 들어있습니다. 근데 오븐에 들어있는데 우린 매 1분마다, 그러니까 1분째, 2분째, 3분째, 4분째 특정 정수 시간마다, 그러니까 양의 정수 시간마다 그 요리를 하나만 꺼낸대요. 근데 하나씩 꺼내는데 그 요리를 꺼낼 때 그 요리마다 제일 그 상태가 좋을 때에 그 요리, 그러니까 제일 상태가 좋을 때, 그러니까 언제 꺼내는 게 제일 좋을지가 딱딱 정해져 있어요. 그러니까 TI라고 정해져 있어요. 그러니까 이 요리는 TI만큼 시간이 지난 뒤에 꺼내면 최적의 상태다라고 정해져 있어요. 이렇게 그런 식으로 요리가 뭐 4분 뒤에 꺼내라, 2분 뒤에 꺼내라, 4분 뒤에 꺼내라 이런 식으로 요리가 쫙 정해져 있어요. 근데 만약에 그 어떤 시간 t에 요리를 하나 꺼내면 그 불만족 지수가, 그러니까 그 t-ti, 그러니까 현재 시간 마이너스 그 요리의 시간, 요리에 결정되어 있는 시간만큼 올라간대요. 그래서 우리는 어떤 적당한 그 몇 번째 t에 몇 번째 요리를 꺼내는가 라는 그 적당한 전략을 선택해서 꺼내면서 각 요리에 그 걸리는 그냥 각 요리의 그 불만족 지수를 최소화하는 방법을 구하는 게 이 문제인데요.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n이 좀 작은 편이에요. 그래가지고 그 n 세제곱짜리 DP로 해결을 하게 되는데 보통은 그거보다 효율적인 방법이 존재할 것 같기도 하지만 일단 n 세제곱짜리 DP로 되니까 그거에 대해서 설명을 해볼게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 한 번의 접시를 하나, 그러니까 요리를 한 번에 하나만 꺼낼 수 있다는 건 뭐 1분째 그 보면은 1분째 하나 꺼내고 2분째 하나 꺼내고 3분째 한 번 꺼내고 4분째 하나 꺼내고 5분째 꺼내고 n번째 꺼내고 하면서 이렇게 주르륵 하면 되지 않을까. 그러니까 일단 이걸 한번 정렬을 해놓고 이 요리를 정렬을 해놓고 이렇게 그 i번째 시간에 꺼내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근데 이게 요리는 전부 그 n 이하로 주어지지만 꺼낼 수 있는 시간은 모든 그 정수기 때문에 우린 실제로는 그 시간 n에 꺼내는 것보다 그 뭐 n 플러스 x 특정 시간에 꺼내는 게 더 좋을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막 만약에 그 요리가 이런 식으로 그 1 하나 있고 5, 5, 5, 5 있으면 우리는 그 이거를 1, 2, 3, 4, 5에 꺼내는 것보다 1, 4, 4, 5, 6, 7에 꺼내는 게 더 그 좋은 방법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식에 대해서. 그래서 우리는 이 우리가 요리를 꺼낼 때 꺼내는 시간을 어디까지 고려를 해야 되는가에 대해서 생각을 해봐야 돼요. 그러니까 꺼내는 시간은 일단 우리는 그 1부터 n까지는 적어도 시간을 쓴다고 생각을 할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여기서 어쩌면 여기서 우리는 그 2n까지 그 요리를 꺼내는 시간을 2n까지 늘려야 될지도 몰라요. 실제로는 아마 1.5n n까지만 돌려도 되겠지만 그냥 2n까지 넉넉히 잡아가지고 여기까지 돌린다고 해볼게요. 그러면 우리는 그 2n까지 사이에서 이 요리들을 그 적절히 n개를 꺼내는 구간 개수를 잡아야 돼요. 그거를 어떻게 하느냐? 이거를 DP로 구합니다. 어떻게 구하냐면 그 i번째 요리를 우리는 그 2차원 테이블을 만들어요. 2차원 테이블을 만들어서 그 여기에 그 i, i번째 j, 이게 의미가 뭐냐면 i번째 요리를 j번째 아니, 시간 j에 꺼냈을 때의 결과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만약에 특정 시간 j에 대해서 여기를 구하면 그 이전 j에 대해서 그 앞쪽 거를 전부 체크를 해서 그것들 중에 제일 작은 걸 꺼내는 거죠. 이런 식으로 우리는 그 특정 점 하나를 구하는데 그 order n이고 그리고 그 여기 이렇게 한 줄 채워야 되니까 또 n이고, 그리고 이렇게 가로로 한 줄 채워야 되니까 또 n이죠. 그래서 n 세제곱만에 이거를 이 테이블을 다 채울 수가 있고, 우리는 그 테이블을 다 채운 결과를 이 마지막 줄 한 줄 쫙 봐서 이 중에서 제일 작은 걸 답으로 잡으면 됩니다. 이렇게 문제를 해결할 수 있어요. C번 문제는 이렇게 n세제곱짜리 DP로 해결하는 게 그 기본적인 방법이고, 세로로 채울 때 말해봐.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 2차원 DP 테이블을 그 3차원식으로 그 세우면 됩니다. min di, 0, 0에서 j, 0에서 j-1. 그거를 부분합을 미리 구해놓는다고? 그것도 그러네. 그러니까 그러네. 그러니까 부분합이 아니라 그 이 부분의 최소값을 올라가면서 계속 갱신해 나가면서 구해 놓으면 그런 게 전략으로 하면은 그 n 제곱에 처리할 수 있겠네요. 그게 되네. 근데 사실 이 문제를 푸는 데는 n 세제곱이면 충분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보통은 이걸 아 되는구나 하고 n 세제곱으로 짜고 나서 다들 잊어버린 다음에 그런 그 중간에 최소값을 이걸 구할 때 여기서의 최소값을 어딘가에 저장해두는 전략은 그 따로 생각하지 않았는데 그거 괜찮네요. 그러니까 이 부분의 최소값을 그 다른 배열에 이렇게 저장해 놓으면, 그러니까 저장해 놓고 위로 올라가면서 갱신하면 우리는 이거를 n제곱에 해결할 수도 있어요. 일단 n세제곱으로 풀라고 나온 문제긴 한데 n제곱으로 풀 수도 있다는 거죠. 이렇게 문제를 해결할 수 있어요.
그 다음 문제는 그 Minimal Height Tree인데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그 어떤 BFS를 한 결과가 나옵니다. BFS를 한 결과를 이렇게 찍어줘요. 이번 BFS를 했더니 이렇게 나온다, 이렇게 찍어줘요. 그럼 그 결과에서 트리를 구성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그 BFS 결과가 이렇게 나올 만한 트리를 하나 구성을 해서, 그러니까 트리를 구성할 때 최소 깊이로 만들어서 그 최소 깊이를 출력하면 되는 문제거든요. 근데 여기서 그럼 최소 깊이를 어떻게 알 수 있냐? 이게 BFS이기 때문에 그 어디서부터 어디까지가 그 몇 번에서 서치한 건지를 그 체크를 하기가 그렇게 어렵지 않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이렇게 1이 들어있다. 그러면 1 다음에 나오는 그 increasing한 것들, 그러니까 그 점점 커지는 숫자들을 전부 잡아서 그 다음 나오는 걸로 잡으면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게 몇 개가 있냐? 하나가 있다. 그럼 그 하나를 또 root로 하는 트리를 구성을 해서 그 다음 거를 잡아놓고 그런 식으로 잡아놓는데 그런 식으로 어떻게 잡아놓냐면 우리는 그 몇 번부터 몇 번까지인지를 이렇게 1이 여기 있고 그 몇 번부터 몇 번까지인지를 이렇게 increasing한 그 구간이 몇 개가 나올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그 이런 구간이 몇 개가 나오면 이 구간에 있는 이거 하나하나에 대해서 그 다음번 이거를 붙여놓을 수 있는 거예요. 이 다음 거에다가 이거 붙여놓고 이 다음 거에다가 이거 붙여놓고 그런 식으로 우리는 이런 구간이 몇 개가 있고 이런 구간들을 그 이렇게 짝을 지어서 가능한 많이 그 이렇게 다음 차원에다가 갖다 붙이는 식으로 이렇게 실제로 BFS를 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그렇게 BFS를 해서 모든 노드를 방문을 한 다음에 제일 깊이 들어간 게 뭐였냐를 출력을 하면 됩니다. 근데 여기서 그 깊이를 최소화한다는 게 무슨 얘기냐? 만약에 우리가 1에서 How was the contest? The contest was good, but I didn't do it well. 만약에 우리가 2, 3, 4, 5가 있어요. 2, 3, 4, 5가 들어왔어요. 그러면 우리는 여기서 2, 3, 4, 5가 2, 3이 둘 다 2, 3까지만 1에 붙어 있고 4, 5는 어딘가에 다른 데 붙어 있다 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1에 2, 3, 4, 5가 전부 붙어 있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이런 상황에서 가능한 그 많이 붙일 수 있는 걸 계속 이어 붙이는 게 그 높이를 최적화하는 방법이 되거든요. 왜냐면 그 뭐 BFS고 그 앞에서 붙인 거에 높이 플러스 1이 되니까요. 그 다음번 높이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 붙일 수 있는 만큼 최대한 붙이는 게 D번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입니다. 아씨, 이거를 끝나기 5분 전에 생각해가지고 아, 뭐 여기까지가 오늘 해설할 내용이고 그 다음으로 2는 어떻게 푸는 거야?